든든든든 든든든든. 아, 고급 선박 부품, 벌목책은 낚시통에 얻은 재료를 영지에서 제작할 수 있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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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신뢰를 쌓은 검은 이빨과 대화. 오, 얘한테 허가를 받아야 돼? 아스트레이를 만들고 싶다라. 건방진 이야기 하는군. 아스트레이는 오래전 바다를 호령했던 자의 배다. 길은 자에게 나아갈 길을 인도해준다고 하지. 배에 올리는 자가 되어라. 아직 널 알로 신뢰할 수가 없대. 좀 더 기다리래. 아, 1300. 요거 하나만 끝이구나. 당신의 영지를 방문하고 싶어합니다. 드디어 선마도 없고 검은 이빨도 얻었다. 마음에 들면 좋겠군. 바다 위의 무법자. 무슨 일이지? 배 만들게 해줘요. 아스트레이를 만들고 싶다라. 재미있는 이야기를 하는군. 아스트레이는 오래전 바다를 호령했던 자의 배다. 길을 잃은 자에게 나아갈 길을 인도해준다고 하지. 너에게 잘 어울린다고 생각한다. 그럼 바다를 아스트레이 운영 지침서다. 가서 그럴듯하게 만들어봐라. 행운을 빌지. 드디어 만든다. 드디어 만든다. 이제 너도 끝이다. 드디어 선박 아스트레이 완료. 아, 끝! 그는 해적이야. 끝, 끝, 끝. 드디어 만들었다. 드디어 만들었다. 더럽게 힘들었다.